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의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i일 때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의 합을 알파, 두 근의 곱을 베타라 하자. 알파, 베타를 근으로 갖고 x제곱의 계수가 구인 이 차 방정식을 다음이라 할 때 두 상수 n, n의 합, n 플러스 n의 값은 그랬습니다. 자, 최고차항의 계수 a고, 자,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 꼴로 표현하면 합은 켤레 복소수를 두 근으로 갖겠죠. 에이비씨가 실수니까 두 개 더하면, 자, 곱하면 삼 나옵니다. 결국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는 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방정식은 삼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는 영이라고 볼 수 있고, 두 근의 합 알파라 했죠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 삼분의 이, 두 근의 곱 베타라 했죠. 삼분의 일이 됩니다. 이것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구인 이 차 방정식은 자, 여기서 나왔겠죠. 삼을 각각 분배하면, 전개하면, 자, 그럼 m 값은 마이너스 구고 n 값은 이니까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칠 되겠습니다. 정답 오 번이네요.